나는 잘 먹을 것이다.
무서운 영상은 심야의 리포터.
조선시대에 매일 밤 9시만 되면 마을을 돌아다니는 아이가 있었어. 허리까지 내려오는 긴 생머리에 맨발이었대. 아이는 골목마다 서서 같은 말만 반복했어.
어머니 못 봤어요.
처음엔 다들 불쌍해서 쌀도 주고 길도 알려주려 했어. 근데 이상하게도 아이는 절대 얼굴을 들지 않았어. 어느 날 한 어른이 마음먹고 물었어.
내 어머니 어디 계시냐?
아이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말했대.
저기요, 항상 저기 있어요.
아이는 그 어른을 데리고 마을 끝으로 갔어. 지붕이 무너진 폐가 앞이었지. 어른이 발걸음을 멈추자 아이가 머리카락을 만지더래. 그 순간 어른은 소리를 지르지도 못했어. 아이의 긴 머릿속에 여자의 얼굴 하나가 붙어 있었어. 눈은 감겨 있었는데 입만 벌린 채 이렇게 말했다고 해.
잘 먹겠습니다.